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제7주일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20문. 그러면 모든 사람이 아담을 통하여 타락한 것처럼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까? 아닙니다. 참 믿음으로 그리스도에게 연합하여 그의 모든 은혜를 받아들이는 사람들만 구원을 받습니다. 제21문. 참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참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모든 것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확실한 깨달음입니다. 또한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와 오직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죄 용서와 영원한 의와 구원이 다른 사람뿐 아니라 내게도 일어났음을 굳게 믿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복음을 통해 이 믿음을 내 마음속에 불러 일으키십니다. 제22문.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입니다. 이 복음은 사도신경이 요약하고 있는데 기독교 신앙에 관한 보편적이고 확실한 조항들입니다. 제23문. 사도신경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어 음부에 내려가셨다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살아있는 것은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저희의 생명을 그 은혜 가운데 붙드시며 오늘도 이 하루를 통하여 누리고 성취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뜻이 저희의 삶을 향해 있기 때문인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이 아침 첫 시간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지금껏 저희가 살아온 삶을 주님의 은혜의 빛 아래서 돌아보며 깨달으며 주님 앞에 우리의 나아가야 할 삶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 이 아침 첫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지난 시간 돌아볼 때마다 우리가 뿌듯하게 생각하며 영광스럽게 생각할 기억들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도무지 고개를 들 수 없고 하나님께서 그 기억들을 잊어주시기를, 우리의 그 행한 대로 우리를 대하지 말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의 기억들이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것들이 때때로 사단의 고속거리가 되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약속들을 온전히 믿음으로 품는 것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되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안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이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저희가 진리 가운데 깨닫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기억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우리의 의로 우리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지난 모든 과오와 잘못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깨달으며 뉘우치며 회개할 때에 우리에게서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그 모든 연약함을 옮겨주시고 우리의 행한 바대로 우리에게 갚지 아니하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인 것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저희 영혼을 겸비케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시되 우리 안에 고여있는 우리의 모든 정체성을 고착시키고 있는 우리의 지난 삶의 습관과 모습에서 오늘도 저희를 새롭게 분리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이끌어가기 원하시는 그 영광스러운 삶을 향해 오늘도 힘차게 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이 아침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오늘이 내일을 향한 우리의 걸음을 붙잡지 않도록 이 아침에 주님의 새로운 은혜로 저희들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저희들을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이 우리 앞에 펼쳐 보여주는 영광의 길을 달려가고자 열심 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시고야 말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영광스러운 뜻과 계획들을 믿음으로 내다보며 그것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 힘차게 걸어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반드시 이 역사 속으로 이 역사를 완성하기 위해 오실 터인데 주님, 그때 이루어질 그 일들, 그때 우리가 마땅히 이루어져 있어야 할 우리의 모습들을 오늘도 갈망하게 도와주시고 때때로 그것과 너무나 다른 오늘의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현실 속에서 가슴 아파하며 주님 앞에 그 온전한 형상됨을, 그 온전한 영광을 갈망함이 저희들 안에 충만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속히 오셔야겠습니다. 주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땅 위에서 악인들이 횡행하며 주님의 뜻을 거스리는 자들이 권세와 또한 영광을 차지한 것처럼 보이는 이 현실을 주님 하루속히 뒤집어 엎어주시고 주님 앞에 의롭게 산 자들이, 주님의 말씀대로 산 자들이, 주님의 약속을 붙든 자들이 땅을 온전히 차지케 되는 그날을 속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땅 위에 세우신 교회들이, 주의 말씀의 사역자들이, 곳곳에 흩어져 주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주님의 이 영광의 도래를 마음속에 온전히 믿음으로 바라봄으로 그들의 사역 속에 담대함을 얻게 도와주시고 오늘 우리 온 성도들의 걸음 위에 주님께서 능력과 친밀하신 보호하심으로 세밀하신 인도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주의 은혜 안에 오늘도 보호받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 가운데 기뻐하게 하시며 야곱이 잠을 자다 깨어 깨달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를 세우신 그 삶의 현장이 주님의 성전인 것을 밝히 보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곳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역대하 9장 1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9장 13절에서 31절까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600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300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6층계와 금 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12사자가 있어 그 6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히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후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3년에 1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매는 말의 외양간은 4,000이요 마병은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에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으로 역대하 본문 전체의 큰 두 분수령의 전반부를 이루는 1장부터 6장, 9장까지의 내용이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다시 한번 솔로몬의 부귀와 영광, 그의 재산과 그의 지혜에 대하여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의 내용들과 사실은 열왕기의 본문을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 역대기는 열왕기서를 전제하고 사무엘서의 본문과 또 열왕기의 본문을 이미 알고 또 기록한 본문입니다. 그러나 이 역대기는 포로기를 배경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시간이 지난 뒤에 이전에 있었던 시간들을 돌아보며 기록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오늘 본문들 속에 열왕기의 본문의 근거에서 판단을 굳이 내리자면 솔로몬의 인생에 대하여 하나님의 관점에서 지적할 만한 내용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신명기 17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이 어떤 왕이 되어야 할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기 위해서 몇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17장 16절 17절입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이 신명기의 왕의 규례에 따르면 크게 세 가지에 걸쳐서 솔로몬의 인생은 한편은 굉장히 위태로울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판단을 받을 수 있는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마병을 많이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들을 얻으려고 애굽과 거래를 하였습니다. 그는 많은 아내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많은 은금을 쌓았습니다. 물론 그러나 그것들이 이 신명기서가 경고하고 있는 바와 같이 자기의 권세를 과시하거나 자기가 그것들을 의뢰하기 원한 것이었는지에 대해서는 판단을 좀 세밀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율법에서 명백하게 금하시며 경고한 삶에 너무 가까이 다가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 대하여 열왕기서에서는 때때로 분명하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그의 삶이 온전할 수 없었던 어떤 걸림돌들이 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솔로몬 자신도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그것들이 자신의 삶에 얼마나 한편은 외적인 영광의 모습처럼 보였으나 그것이 허망한 것에 불과했는지를 고백하고 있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전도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하는 결국 중요한 핵심이 무엇입니까? 인생에서 솔로몬처럼 누릴 것을 다 누려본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영광을 누린 그 솔로몬의 가장 중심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인생이 누릴 만한 그 모든 영광을 실제 자신의 경험 속에 다 담아 누려보았던, 누릴 대로 누려보았던 그 솔로몬이 우리에게 전하는 교훈이 그것입니다. 인생의 영광은 그런 것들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이 그것들을 누리고 살면 그 누구보다 영화로운 인생을 살았다고 그 생의 마지막에 고백할 것 같지만, 오늘 본문이 말하는 바와 같이 그 열조의 조상에게로 돌아가는 솔로몬이 우리에게 남긴 고백은 그것들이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만족시키며 아, 내가 참 살만한 삶을 살았다라고 고백하게 결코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영화스러워 보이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 삶을 진리의 빛하에 돌아봤을 때, 하나님의 참 은혜의 기준에서 자신의 삶을 조명해 보았을 때 그가 정직하게 하는 고백은 그것은 헛된 것들에 불과했다고 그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나도 그렇게 고백은 해보고 싶은데 다 누려보고 한번 그렇게 고백해보면 좋겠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솔로몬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교훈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인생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창조자를 기억하며 생명의 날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진정한 영광이요 영화의 길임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역대기서는 왜 자신조차 헛되다고 말했던 솔로몬의 이와 같은 삶의 외적인 모습들에 대하여 우리에게 마치 그것이 대단한 축복인 것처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까? 역대기서는 솔로몬의 개인적인 인간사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을 통하여 언약을 성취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강조해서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역대기서를 받아 읽어야 했던 사람들의 현실적인 상황이 하나님의 언약이 도무지 그들의 삶에는 유효하지 않은 것처럼 눈을 떠 바라보는 그들의 삶의 현실은 너무나 황폐해 있고 그들은 포로로 경험을 하고 있고 그들의 눈앞에는 성전이 허물어져 있는 현실이 그들의 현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너희의 그 현실이 보여주는 바가 너희의 삶의 전부가 아니다. 그리고 너희의 현실 속에서는 폐기 처분된 것처럼 보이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고 기대할 만하지 않아 보이는 하나님의 언약은 지금도 너에게 유효하다. 하나님은 그 언약에 신실하셔서 다윗의 후손에게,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 솔로몬에게 이러한 영광을 분명히 현실로 주셨던 분이다. 너희의 현실은 얼마든지 변화 가능하다. 그것을 상기시켜 주기 위해 그 역사의 한 장면들 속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상기시켜주고 싶은 부분만을 중요하게 부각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기록들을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나온 우리의 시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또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삶을 어떻게 내다볼 것인가, 늘 이 숙제를 안고 한순간 한순간의 현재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지나간 과거의 영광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영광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는 헛된 영광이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사실은 그것이 우리에게 영광으로 기억될 만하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였다는 사실로서 우리에게 영광스럽게 기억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나간 여러분의 삶의 기억들 중에 어떤 것들이 오늘의 여러분의 기억 속에서 살아 역사하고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지나간 인생에 자신이 누렸던 영화, 솔로몬과 비교하자면 비교할 만하지도 않은데 우리가 그 영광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왕년에 이랬는데, 한때 내가 잘 나갔는데, 아, 내가 이런 영광들을 누렸는데. 여러분, 그것들을 추억하느라 오늘 내 삶의 현실에 충실해지지 못하고 오늘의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일을 위해 살아야 할 현재의 삶의 씨름에 우리가 물러서 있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정말 헛된 영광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들처럼 과거의 자신의 삶에 연약했던 모습을 우리의 삶에 너무 큰 걸림돌로 가지고 있는 것을, 미래를 향한 우리의 걸음의 덫으로 그것이 작용하도록 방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솔로몬의 영광이 그의 고백처럼 헛되다는 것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는 솔로몬이 사실은 대단히 중요한 연약함들을, 영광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감추어진 실패의 삶을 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그것을 다르게 기억해 주시고 또 다르게 평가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모든 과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신 증거가 되어서 미래를 향한 동일하게 신실하실 하나님의 언약의 그 신실하심으로 열어주실 미래를 향한 걸음을 훼방하지 않도록, 그것에 대한 중요한 동력이 되도록 우리의 과거의 기억들을 하나님 앞에서 잘 정돈하는 것은 오늘 하루의 삶에 충실하기 위한 우리의 대단히 중요한 출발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미래를 바라볼 때 무엇으로 그 미래에 대한 느낌들을 여러분은 갖게 되십니까? 이 역대기가 기록하며 이 역대기를 읽어야 했던 사람들에게 말하고자 했던 것은, 너희의 현실은 너무나 황폐되어 있지만 너희는 지금 현실 속에서 이방 민족들의 압제를 경험하고 있지만, 너희들은 익숙하게 살던 삶의 현실을 떠나 유리하고 있지만, 너희들의 영광스럽던 과거의 성전은 허물어져 있지만, 그러나 기억하라. 그것을 이루신 분은 솔로몬이 아니라 하나님이셨다. 그의 놀라운 영광스러운 통치를 주신 분은, 그에게 그 지혜를 주신 분은, 그 엄청난 재산과 부와 영광이 가능하도록 하셨던 분은 하나님이시다. 근데 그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없으시다. 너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볼 때 여러분, 솔로몬의 기도를 기억하시죠? 너희가 그 패역한 땅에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이 성전을 향해, 이 성전의 방향을 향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너희들을 그 땅 끝에서부터 불러 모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이미 역사를 통해 증거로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되었던 자들을 돌이키셨습니다. 이방왕 고레스를 통하여서 수많은 하나님의 남아있는 자들을 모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그뿐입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 자체가 인류 역사의 민족사의 유래를 찾아볼 수 없도록 온 지면에 흩어졌던 백성들이, 언어를 상실했던 백성들이 지금도 그 땅 가운데 모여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과거 속에 있는 이 내용들이 이 역대기가 바라봤던 미래의 성취의 온전한 완성은 아닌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어디까지를 내다보고 있습니까? 초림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던 주님이 이루셨던 역사를 연장하여 주님의 재림 때 이루어질 성취까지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이 약속의, 이 영광의 온전한 완성을 우리는 다 보지 못했습니다. 솔로몬 때 잠시 반짝 드러났던 하나님의 이상적인 통치자가 이 땅을 다스릴 때 이루어지리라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약속의 온전한 성취는 주님의 재림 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날을 소망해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그리스도로서 하나님의 참 지혜자로서 영광 가운데 통치하실 날이 오고 있습니다. 성경이 때때로 우리에게 육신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주목을 끌 만한 보석과 여러 가지 영광의 모습으로, 영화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이런 그림을 그려주는 것은, 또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그 새 나라의 영화를 보석과 같은 것으로 설명하는 것은 우리의 한계 때문에 그와 같은 설명 방식을 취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나라의 영광은 이 땅 위에서 우리가 바라보고 존귀하다고 말할 만한 그 어떤 부귀 영화가 그려낼 수 있는 모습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일 것입니다. 오늘도 영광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 하루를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성취될 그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의 삶의 주변에서 이미 성취된 영광을 누리는 것처럼 보이는 이 땅의 영광에 우리가 사로잡히지 않고 그 나라의 영광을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성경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언어로, 이와 같은 그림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놓고도 주님께서 당신의 영화로운 모습으로 우리를 빚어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닮아갈 것인가? 우리의 생각에서는 너무나 그림이 연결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일을 우리가 소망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어제의 우리 모습들로부터 하나님은 또한 새로운 걸음을 오늘 가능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의 기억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정리하고 미래를 향한 소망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솔로몬조차 이 땅 위에서 그 모든 영광을 누리고도 죽어 이 세상을 떠날 때 그 모든 것 다 놓고 가야 했고, 그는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헛되다고 말했고, 그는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며 우리 가운데 창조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것을 권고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지혜자의 권고를 마음에 품고 또한 참 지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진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조명하시는 바를 가슴에 품고 이 생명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고 멋지게 달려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